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저 어제 어디고 간판 천으로 방수하는 방법 이입니다. 아, 이렇게 하, 조립식 판넬 판넬 이 조인트 부분입니다. 이 옆에 아, 이 옆에 이 부분이 실리콘을 칠하거든요. 어떤 분은 그냥 놔두는데 그럼 물을 새지요. 이 부분 조인트 부분입니다. 이게 뭐 쉽게 말해서 뭐 석고보드 네발이 조인트, 그것도 조인트거든요. 이렇게 발라놔야 됩니다. 말하면 왜냐면 어, 유도 판넬에서 이거 온도 얘는 되면 온도가 굉장히 심하거든요. 아무리 잘 발라놔도 이렇게 어, 가루가 됩니다. 거의 익죠. 이게 실리콘이 작년에 이렇게 발라놨는데 거의 익어버립니다. 이 철판 온도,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조인트 부분에 이 한 이렇게 간판천을 했거든요. 어, 원래는 요 또 제품이 있습니다. 그 십 미터에 거의 한 사만 원 하는데 그 제품도 뭐 발라놔면 고무라서 금방 한 삼, 사 년 지나면 금방 부식됩니다. 이게 유브이 성분이 있기 때문에 잘 됩니다. 아, 그러고 뭐 아무것도 모르는 어디고 청소하는 부분이 뭐 가르치 뭐 말라고 그러는데 저는 열심히 열심히 여러분한테 한번 계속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. 이것도 뭐 기법이다. 돈 안 들고 하는 기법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